안녕하세요. 자, 러너들의 부상을 막아주는 러닝 보강운동 전문 트레이너 러닝버디 오은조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골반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골반 불균형 때문에 좀 달리기를 할 때 좀 불편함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리가 오랫동안 앉아있는 이런 좌식 생활을 많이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우리가 운전을 하거나, 어, 이렇게 한쪽을 많이 쓰는 운동, 뭐 골프라든지 이제 아니면 테니스, 뭐 이런 우리가 종목을 하다 보면은 불균형이 굉장히 생기기가 쉬운 부위가 바로 이 골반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했기 때문에 제가 왼발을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타입이었거든요. 왼발잡이라서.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약간 어렸을 때부터 이 골반 불균형을 가지고 살아왔는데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교정운동 전문가로서 제가 계속 셀프로 이렇게 운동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지금 잘 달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어, 지도를 하면서 이렇게 제가 꼭 알려드리는 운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정말 골반뿐만 아니라 무릎, 발, 그리고 척추까지, 그리고 어깨까지도 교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동이라서 제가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운동을 알려드리기 전에 이 운동이 어떻게 골반 불균형을 잡아주는지 제가 모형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게 골반이 교정이 되는지를 이해를 하고 운동을 하면은 더 효과가 좋으니까요. 제가 드리는 이 설명 꼭 들어보시고 운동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골반에는요, 근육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한 두 가지 정도의 근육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골반, 네, 여기 골반 뼈, 예, 장골이라는 뼈의 윗부분에 달려있고 허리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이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붙어 있는데요. 자, 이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 골반을 자, 이렇게 위로 끌어올리게 됩니다. 네, 자, 골반 한쪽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반대쪽 골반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한쪽 골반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 한쪽에 있는 음, 이 요방형근이 수축을 하게 되고요. 반대편에 있는 골반이 내려가면서 여기에 있는 이 내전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보통 골반 불균형이 있는 경우에 이 양쪽에 있는 요방형근과 양쪽에 있는 내전근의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골반을 한쪽씩 끌어올리고 내리고 한쪽씩 올렸다 내리고 반대쪽도 올렸다 내려주고 이 운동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양쪽의 밸런스를 서서히 잡아가게 되면서 이 골반 불균형을 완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물론 근육이 굉장히 많고 다른 근육들도 강화를 해줘야지만, 어, 효과가 더 좋겠지만 일단 이 운동은 어, 정말 다양한 근육을 자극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운동만 잘 해도 어느 정도 효과는 제가 나타날 거라고 말씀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더 좋은 운동들은 제가 계속 계속 영상으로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요. 저와 함께 건강한 몸 만드시면서 다치지 않게 러닝을 하고 싶으시다면 일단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제 운동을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운동은 일단 정말 간단합니다. 자, 일단 옆에 벽을 짚고 하는 게 처음에 편해요. 자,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서 있게 되면은 네, 양발이 나란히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쪽 다리를 짧아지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요렇게 골반을 쭉 끌어올리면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요렇게. 네, 그리고 다시 천천히. 그러면은 자, 한쪽 골반은 올라가게 되고 반대쪽 골반은 상대적으로 내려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때 자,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 요방형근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내전근은 늘어납니다. 네, 여기는 짧아지고 여기는 늘어나고. 그래서 자, 손을 벽에 짚어주고 끌어올렸다가 내리고 끌어올렸다가 내리고, 네, 이렇게 끌어올렸다가 내리고, 이거를 열 개에서 열다섯 개를 반복을 해주는 겁니다. 쭉 올렸다가 내리고. 자, 그럼 여기서 음, 제 기준으로 지금 왼쪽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면요, 반대쪽 어깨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손은 짚고 있잖아요. 자, 반대쪽 손은요 이렇게 뻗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들어 올리고 뻗어주고 이렇게. 네, 그래서 자, 이렇게 왼쪽 골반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자, 반대편은 제가 뒤를 보고 한번 해볼게요. 자, 반대쪽은 자, 오른쪽 골반을 들어 올리고 반대쪽은 펴줍니다. 네, 처음에는 먼저 골반만 이렇게 올렸다가 내리기. 그래서 이 뒤쪽에 있는 허리에 있는 근육을 수축시키고, 우리가 이 옆구리로 윙크를 한다고 생각하세요. 옆구리로 윙크한다. 자, 여기서 옆구리로 윙크 돌아오고 옆구리로 윙크 돌아오고, 자, 이렇게 다리만 열 번 하시고 그 다음에 팔 다리를 같이 뻗는 겁니다. 하나, 이렇게 쭉, 이렇게 쭉, 셋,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벽을 짚고 하는 게 첫 번째 단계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아까는 우리가 여기서 골반만 이렇게 올렸잖아요. 이제 무릎까지 같이 들어 올려주는 겁니다. 자, 처음에 손은 그냥 이렇게 골반을 올리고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골반이 들어 올려지는 게 더 잘 느껴집니다. 그럼 얘는 내려가고 얘는 올라가죠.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얘를 올리면서 무릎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하나, 내리고. 자, 무릎을 먼저 올리면 안 돼요. 골반을 올리면서 무릎 올리는 겁니다. 둘, 이렇게 골반 올리면서 무릎. 그러면요, 자, 몸통은, 몸통은 다리를 들어 올리는 방향으로 회전을 합니다. 왜냐, 왜냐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자, 이렇게 안 달리잖아요. 그죠? 자, 달리기 할 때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그 원리입니다. 우리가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자, 골반이랑 무릎을 들어 올리면 몸통은 반대쪽으로. 그래서 시선은 앞에. 우리가 달릴 때, 달릴 때 이렇게 달리진 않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우리가, 자, 제 기준으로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왼쪽 골반과 다리가 올려지면 몸통은 왼쪽으로 돌아요. 같은 쪽으로 돌아오고. 네. 요 움직임의 리듬이라고 우리가 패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패턴에 집중하면서 한번 동작을 해보시는 겁니다. 자, 골반이 미세하게 먼저 올라가면서 무릎이. 그래서 이때 여기 옆구리로 윙크, 윙크 한다고 생각하시고 동작을 한번 해보세요. 자, 처음에는 항상 우리가 다리 먼저, 네, 다리 먼저. 자, 골반을, 이걸 이제 이 동작 이름을 힙 하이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힙으로 하이크, 하이킥 우리 하는 것처럼 쭉 올려주는 거예요. 자, 그럼 몸통은 약간 돈다. 자, 그래서 다리만, 먼저 다리만 하고, 그 다음에 몸통 같이 움직이고, 마지막에는 팔까지 움직여주는 거예요. 자, 골반, 그 다음에 무릎, 몸통 돌아갔죠? 그 다음에 팔도 뻗는 거예요. 시선은 정면. 반대쪽은 살짝 당겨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그렇죠. 그러면은, 자, 한쪽 골반 올라가고 어깨 올라가고 척추 회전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깨, 특히 서 있을 때 어깨 한쪽에 이렇게 높아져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는 어깨의 문제가 아니라 골반의 문제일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어깨 불균형도 잡히기도 해요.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단계, 일단 자, 골반, 무릎.
골반, 무릎. 자, 그 다음에 골반, 무릎, 몸통. 골반, 무릎, 몸통. 그 다음에 팔까지, 어깨까지. 자, 자, 골반, 무릎, 몸통, 어깨. 이렇게. 자, 약간 꼼짝마, 꼼짝마를 해두고 골반, 무릎, 몸통, 어깨. 반대쪽은 밀고 반대쪽은 당기기. 시선은 정면. 이렇게. 하나. 그래서 처음에는 한쪽씩 하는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근데 이게 정말 집중력 있게 내 몸의 움직임을 하나씩 하나씩 느끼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처음엔 천천히 이 움직임 리듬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달리기 전에 하셔도 됩니다. 달리기 전에 한번 해보시고 한번 달려보세요. 그러면 훨씬 골반이나 이런 허리나 이런 쪽이 훨씬 편안해지실 겁니다. 자, 자, 오늘 운동 한번 해보시고 좀 효과가 있었다, 아니면 아직 동작을 잘 모르겠다, 요런 피드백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운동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